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46번째 시간이에요. 다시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피는 굉장히 어려운 고급 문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 의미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쓰는 뭐뭐는 것과 같이, 뭐뭐는 것처럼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예문을 통해서 또 조금 다른 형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번 산불로 인한 피해가 심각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할 때 여기에 오늘 할 문법 다시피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가 있는데요. 이때 시는 높임이죠. 높임. 그러면 보다시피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네, 보다시피. 보다시피라고 해도 괜찮은데 높임을 표현했어요. 보시다시피라고. 이번 산불로 인한 피해가 심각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것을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말하는 거예요. 사진이든 영상이든 아니면 실제로 그 산불 피해 현장에 가서 보든지 간에 직접 보고 보는 것처럼 여러분이 봐서 보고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막 집도 많이 탔고 또 동물들, 가축들도 많이 죽었고 산에 나무도 많이 없어졌고 하면은 뭐예요? 그걸 사진으로 보든 영상으로 보든 보면 우리가 아 하잖아요. 보는 것처럼 인 거예요. 그죠? 보는 것과 같이 라는 뜻입니다. 어렵지만 그 의미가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런 상황에서 한번 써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보다시피, 보시다시피, 보는 것처럼, 보는 것과 같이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제 말했다시피 이번 시험 결과에 따라 반을 나눌 예정입니다. 여기에도 오늘 할 문법 다시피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동사 말하다의 과거. 그렇죠. 여기에 과거의 표현은 여기다가 한다. 그럼 여기에는 만약에 과거로 쓴다면 보았다시피, 그죠? 네, 아니면 보시었다시피니까 보셨다시피 라고 하겠죠. 화재 현장을, 산불 피해 현장을 다녀와서 어디 장소를 옮겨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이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어제 말했다시피, 말하다의 과거, 말했다시피 이번 시험 결과에 따라 반을 나눌 예정입니다. 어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죠?
내일 치는 시험 결과에 따라서 반을 나눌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얘기한 것처럼 이라는 뜻으로 어제 말했다시피, 네, 어제 이야기했다시피, 말했다시피, 이야기했다시피 다 똑같겠죠. 그죠? 비슷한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말하다, 이야기하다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시피는 과거하고도 사용할 수 있고 높임의 시하고도 사용할 수 있다. 여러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알다시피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에서 제일 낮은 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들 알다시피, 여기에 알다라는 동사. 그래서 이 다시피는 뭐뭐는 것과 같이, 뭐뭐는 것처럼 이라는 의미로 사용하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보거나 듣거나 생각하거나 어떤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모든 동사하고 잘 어울리는 건 아니고요. 보고 듣고 생각하고 느끼고 알게 되고 그런 동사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알다시피, 뭐 보다시피, 들었다시피, 말했다시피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되었다거나 그것을 통해서 뭔가를 생각하게 됐을 때, 그럴 때 많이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선생님 조금 띄고 예문을 3개 더 만들었는데요. 내 친구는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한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말한 대로라면 살다시피 한다가 사는 것처럼 한다 라는 뜻이죠. 그죠? 사는 것과 같이 한다. 맞아요. 그러면 진짜 사는 거예요? 살지 않는 거예요? 진짜 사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살다라는 동사하고 거의 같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내 친구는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한다 라고 말하면 거의 사는 거하고 똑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우리가 살다, 어디 어디에 살다 하는 것처럼 도서관에 아주 오랜 시간 있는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어떤 친구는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하고, 어떤 친구는 PC방에서 <laughs> 살다시피 하고, 어떤 친구는 헬스장에서 살다시피 하고, 그러니까 각자 어떤 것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떤 장소에 살다시피 한다. 거기 가면 항상 그 친구가 있다. 이런 상황이라면 내 친구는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한다. 도서관에서 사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각할까봐 뛰다시피 걸어왔어요 했어요. 뛰다시피, 뛰다 라는 동사의 뭐죠? 네, 뛰는 것과 같이, 뛰는 것처럼. 그러니까 지각할까봐 완전히 푹 이렇게 뛰는 건 아니었지만 거의 뛰는 것과 비슷할 정도로 빨리 걸어왔다라는 뜻입니다. 뛰다시피 걸어왔어요. 요럴 때는 여러분 어떤 그 동작, 행동 요런 동사하고 많이 쓰죠. 거의 굶다시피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안 빠져요 했습니다. 굶다라는 거는 뭐죠, 여러분? 네, 그 아침, 점심, 저녁 끼니를 먹지 않고 아무것도 안 먹고 넘어가는 걸 굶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점심 먹었어요? 아, 시간이 없어서 못 먹었어요. 이렇게 말할 때 아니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점심을 굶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어야 하는 것을 먹지 않고 지나가는 것을 굶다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굶다, 그냥 굼 하면 됩니다. 발음은. 거의 굶다시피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안 빠져요 했는데요. 굶다시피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는 거의 굶다시피 아침, 점심, 저녁을 거의 안 먹는 것처럼, 네, 굶는 것처럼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안 빠져요. 이렇게 말하네요. 왜 그럴까요? 거의 굶다시피 다이어트를 하면 살이 빠져야 하는데, 네, 다른 걸 뭐 먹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보십시오, 여러분. 요 위에는 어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보다, 듣다, 생각하다, 알다 요런 동사하고 많이 사용해서 보시다시피, 어제 말했다시피, 다들 알다시피, 이제 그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그것처럼 하고 뒤에 어떤 그 설명이나 그런 걸 붙일 때 앞부분에 사용되는 다시피 요런 문장 형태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동작이나 행동, 뛰다시피, 뭐 여기에서처럼 굶다시피, 살다시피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굉장히 그 동작을 늘 하는 것처럼, 근데 실제 그건 아닌 거예요. 살다시피 한다 해도 사는 건 아니고 뛰다시피 걸었다 해도 뛴 거는 아니에요. 굶다시피 다이어트를 한다. 전혀 한 끼도 안 먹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굶다시피 거의 굶는 것과 비슷하게 또 뛰는 것과 비슷하게 이런 정도로 요런 의미로 사용될 때도 다시피를 쓸 수 있다 하는 거 기억하세요. 다시피는 선생님 오늘 설명했다시피 선생님이 오늘 말했다시피, 네, 이런 는 것과 같이, 는 것처럼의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위에 있는 것은 여러분이 보고 듣고 생각한 것처럼 이래요 라고 문장의 앞에서 사용하는 경우, 그리고 밑에 있는 것처럼 이런 행동을 거의 이 동사하고 비슷할 정도로 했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할 때 이 다시피 문법 쓸 수 있습니다. 동사하고 사용하고요. 여기에 요 위에 있을 때는 위에 있는 문법으로 사용을 할 때는 과거, 높임 다 쓸 수 있습니다. 됐어요, 여러분? 이해했어요? 네. 여러분 선생님하고 거의 매일 만나다시피 하잖아요. 그죠? 선생님이 거의 매일 영상을 올리니까. 선생님하고 매일 만나다시피 해서 그런지 선생님이 아주 가까운 친구처럼 느껴져요. 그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더 많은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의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갑자기 하는 라이브 방송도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안녕.